안녕하세요. 농부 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재배하고 있는 겨울 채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모든 얘기는요, 귀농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농사 지으시는 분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은 채소들 몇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이는 이 녀석은요, 아삭 상추라고 하는데요. 상추 중에서도 제일 부드럽고 맛있다고 뭐 소문이 나 있어요. 보면은 큰 사이즈가 있고 작은 아삭 상추가 이렇게 있는데 발화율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. 씨를 뿌려서 이렇게 직접 하우스에 이렇게 해봤더니 큰 놈은 일찍, 일찍 심었던 거고 한 한 달 정도 차이가 나요. 이게 발화율이 좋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형태겠죠. 그리고 여기도 보면 상추 종류인데요. 파마 머리처럼 생겼던 상추인데 다 외래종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아사 상추에 비해서 색깔이 극명하게 많이 차이가 나죠. 그만큼 쓴맛이 많이 나고 상추의 그 제대로 맛을 내기에는 참 좋은 상추예요. 로아이 상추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맛은 쓴맛이 많이 나고 파마머리처럼 뽀글뽀글뽀글 그리는 형태의 상추인데 발화율이 굉장히 좋아요. 거의 백 퍼센트가 발화됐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걸 이제 적치마 상추라는 건데요. 어, 식감은 되게 부드럽고 상추 종류는 대부분 다 부드러워요. 근데 이 색깔도 붉은 빛을 띈다 해서 적치마 상추인데 되게 부드럽고 아삭거림도 좋아요. 겨울 채소는 상추만 한 게 없겠죠. 그리고 여기는 양배추 종류인데요. 물론 이파리채 먹을 수 있는 양배추인데 발화율이 좋은데 문제는 지금 겨울에 심기에는 별로 그닥 어, 좋지 않은 상태예요. 지금도 여기 하우스 안에 넣었지만은 살얼음이 살짝 꼈어요. 이 친구는 양배추는 난대성, 따뜻한 데에서 많이 주로 잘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. 발화율은 좋은데 애들이 생체에서 크게 일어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
이 친구는 청경채라는 종류의 그 외래종이지만은 식감은 되게 두꺼워서 두꺼워서 어, 그 채소의 제대로 맛을 내기에는 이 청경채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발알도 되게 좋고요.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계속 까려서 먹고 있는데요. 까리면은 또 이렇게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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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요. 참 얄궂은 식물이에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오크. 제가 계속 까려 먹고 있는데, 그리고 인근에 있는 도시 가까이 있는 로컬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. 되게 식감 부드러워요. 상추, 상추 종류예요. 오크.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 징그러운 오크는 아니고요. 굉장히 맛이 좋아요. 그러면 옆에 있는 요 식물은요, 이 채소는 이름하여 비타민. 비타민이 굉장히 많이 들었다 해서 비타민이에요. 되게 이쁘죠? 장미꽃 같기도 하고, 저는 목련, 목닥이라고도 하죠. 목닥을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꽃이 되게, 꽃을 핀 것처럼 되게 아름답고 잘 커요. 발화율도 굉장히 좋아요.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파리가 되게 크죠? 이거는 쌈 싸먹는 배추라 해서 쌈배추예요. 발화율 굉장히 좋고요. 잘 자라고요. 배추 종류예요. 다, 다음은 치커리. 치커리 이 녀석은 겨울에는 잘 못 견디면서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똑같이 한날 한시에 씨를 뿌렸지만 그닥 얘네들은 치커리의 그 뭐라 그래야 되나 힘만큼 발휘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가을, 봄 그런 날씨에 많이 이기는 것 같고요. 아이고, 명아주고 올라와 있네요. 명아지는 풀로 치부하니까 뽑아야 되겠어요. 그리고 비트인데요. 비트는 겨울에서 이렇게 하우스에서는 뭐 보일러라든지 떼지 않는 이상은 처럼 동양의 무처럼 굵어져야 되는데 잘 못 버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비트는 내년에 심지 않을 거예요. 비트는 좀 따뜻할 때 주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비트가 그래서 중간중간에 빈 곳은 여기 겨자 맛이 난다 해서 겨자채를 심었어요. 겨자채를 다 까린 상태고 맛이 진짜 맛있고 쌉싸름한 맛이 강한 우리 겨자채예요.
발화율이 굉장히 좋고요. 겨울에는 이 겨자채 마냥 또 와사비 맛이 나는 이 겨자 맛 나는 이 식물만큼 확실하게 도움이 되는 식물 없을 것 같아요. 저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비닐을 씌우고 똑같이 또 비닐을 이중 비닐을 씌우고 안에 보면 또 이불이 이렇게까지 이불까지 덮어줘야지만이 영하의 온도의 겨울 날씨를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관수시설이 있는데 관수시설을 쭉 설치를 했습니다만 겨울에는 오히려 물을 자주 주는 것도 좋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어, 티알 구조라 그래서 상부에 있는 식물들하고 뿌리하고 의 그 호환성을 위해서라도 물은 자주 주는 것보다도 가끔씩 주는 건 좋아요. 관수를 밑으로 바닥을 이렇게 하면은 물론 어, 채소니까 이파리에 먼지라든지 어, 흙이 채소를 많이 줄일 수 있겠죠. 하지만 자연 그대로의 식은 물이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비와 같이 내리는 게 아무래도 이파리까지 적실 수 있어서 채소한테는 저 이롭다고 저는 봐요. 그래서 저는 그리고 관수시설을 바닥에 깔지 아니하고 위에서 직접적으로 자연 친화적으로 그리고 깨끗하게 농약 없이 오로지 손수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채소만큼은 무농약이 필수하다고 저는 봅니다. 자, 여기까지 제 순이 농장 또 농부 놀이터의 모든 것을 보여드렸습니다. 채소를 키우고 또 재배하고 관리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농부 놀이터였습니다.